2층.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좀 쓰세요. 여기 주소 이름 쓰시고요.
네,
밑에는 안 쓰셔도 여기 쓰시고, 이거 사인하고 날짜, 여기도 날짜 사인 이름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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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 하세요.
네, 네, 네.
네, 천천히 하세요.
이쪽 턱 라인으로 해서 이쪽이 계속 되게 아프고 말할 때도 여기가 되게 무거운 느낌이에요.
네, 네, 이쪽 지금 마비 오셨어요. 지금 보면 귀 뒤도 많이 아프지 않아요?
원래 귀 안에가 아팠는데 그거는 안은 이제 괜찮아지고 여기 귀랑 여기 라인이랑 요 볼이 아파요.
네, 귀 뒤쪽으로 그죠? 네, 네, 네. 거기서 이 안면신경이 빠져나오거든요.
아,
그 구멍이 이제 좁은데 부어있기 때문에 아프죠 많이.
아, 네.
하여튼 어제부터 그러셨군요.
네,
어제 일어나니까 처음 이렇게 느끼셨어요?
네. 어제보다 근데 오늘이 더 심해요.
오케이. 점점 점점 하여튼 뭐 한 3일 또는 뭐 길면 일주일까지는 침 치료 하셔도 조금 진행이 되실 수 있어요.
네.
이게 관성 때문에 이게 딱 막힌 것 때문에 서서히 한 일주일까지는 갈 수 있어요.
아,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치료 되시면서 좀 저기 한데 처음엔 좀 그러실 수 있어요.
네, 네,
얼굴 마비는 처음이신 거죠?
네.
귀에서 소리가 좀 크게 들려요?
아니요. 소리는 안 들어요.
안면신경이 청각에도 관여를 해요. 그래서 심하게 오면 청각에 이렇게 제가 작게 말하는데 마이크 대고 말한 거지 크게 막 울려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그건 없으시니까 다행이고, 그것도 있으면 별로 안 좋아요.
네.
그 다음에 혀에 뜨거운 거에 댄 듯한 느낌, 국물 같은 거 뜨거운 거 혀 대가지고 감각이 둔하거나 그런 느낌 없어요?
그런 건 없고, 그냥 오른쪽이 좀 치과 마취한 것 같은 느낌이죠. 혀의 오른쪽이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러니까 약간 있으신 거죠?
네.
그거도 이제 하여튼 안면신경이 빠져나오는 그 어퍼 레벨에서, 그 상위 부위에서 마비 증상이 있을 때는 그런 거라서 그것도 그렇게 있으면 썩 좋지는 않아요.
음, 네.
두 가지 다 있으면. 근데 하나는 없지만 하나가 좀 있으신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마 주름 한번 해보세요. 이마. 그리고 대부분 다 되고 입도 뭐 좀 많이 움직이고, 근데 지금 입은 좀 잘 안 움직이신 것 같아요. 보니까 이마도
어제까지는 크게 이렇게 말할 때 불편한 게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말할 때 이쪽 볼 이쪽이 되게 무겁고 좀 진짜 어색해요.
예, 예, 아, 예.
오늘은.
양치할 때도 이제 뭐 그렇고 국물 마실 때도 그렇고 좀 셀 수 있어요. 셀 수 있고, 근데 하여튼 완전 마비, 완전히 지금 심각하게 돌아간 것 같으면 하나도 안 된 경우 있거든요. 눈도 아예 거의 안 감기고 뭐 그러면 이제 그건 좀 예후가 좋지 않아요.
아, 그러면 그거는 평생 그렇게 살아야 돼요?
보통의 경우는 그러니까 90%는 완전 마비라 하더라도 하여튼 안면신경 마비로 오면 90%는 대부분 회복이 깨끗하게 돼요.
네.
근데 10%는 후유증이 좀 남을 수 있어요.
아, 네. 아,
보통 3개월 정도 안에 대부분 다 좋아지고 3개월 이상도 증상이 좀 남아있으면 그런 부분들은 이제 좋아지긴 하는데 회복 속도가 되게 더뎌져서 3개월 이후에는 잘 되게 더뎌요.
네. 아,
그래서 내가 돌아올 거 거의 그냥 3개월 안에 대부분 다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때까지 치료해서 다 좋아지기 지시면 제일 좋고 그때까지도 약간 남으면 좀 이제 오래 갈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불완전 마비인 경우는 예후가 좋아요.
네.
완전 마비돼서 하나도 안 되면 그거는 예후가 안 좋아요. 근데 지금 뭐 완전 마비는 아니세요.
어, 네.
그렇지만 불완전 마비를 쪽이긴 한데 근데 좀 조금 아직은 좀 두고 봐야 되겠어요.
네.
그리고 눈이 안 감기면 예후가 별로 좋지 않아요.
네. 아,
눈이 이제 근데 눈 보면 한번 다시 한번 감아보세요. 지금 이제 오래 있으면 아마 감기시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래 있어도 안 감긴 사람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근데 어쨌든 눈이 되게 중요해요.
음,
이런 데도 중요하지만, 예, 그리고 청각하고 미각 상태가 이렇게 막 청각 과민이라고 그래서 그게 심하면 별로 좋지 않아요.
아, 음,
예후가. 그리고 미각이 많이 떨어져서 이렇게 된 듯한 느낌이 심하게 오는 것도 윗부분에서 막힌 거기 때문에 썩 좋진 않아요.
음,
근데 하여튼 어쨌든 뭐 좀 혼재돼 있긴 한데 일단은 눈이 아예 안 감기는 건 아니시고 또 완전 마비는 아니시고 하니까 열심히 치료 잘 하시면 좋겠고.
네. 음, 저 카이저 병원 갔다 병원 얼마 올 것 같은데? 나 찍고 있어?
아니, 찍어도 돼?
아, 한국에서는 침 맞으면 몇천 원밖에 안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특파원 울리불리입니다. 네, 오늘은 와이프가 아파서 한의원에 침 맞으러 갔다 왔습니다. 예, 미국에도 한의원이 다 있어요. 예, 여기 그 샌프란시스코 근교 실리콘밸리 쪽에 한의원이 있어가지고 잘 하시는 여기 한국에서부터 하시던 분인데 지인 소개로 잘 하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갔다가 오고 다음 주도 일주일 동안 계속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한의원을 왜 갔냐면은, 예, 뭐 영상을 보신 분들은 대충 감을 잡으셨겠지만은, 예, 안면 근육 마비가 왔어요. 이쪽으로, 예, 오른쪽으로 안면 근육 마비가 왔는데, 안면 근육 마비의 원인은, 예, 과로와 스트레스라 그러더라고요. 아니면은 뭐 이런 뭐 바이러스성으로도 뭐 이게 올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laughs> 바이러스 하면은 사실 좀 다들, 예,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그래서 바이러스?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뭐 코로나 바이러스하고는 전혀 상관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첫날 와이프가, 예, 혀가, 예, 좀 마비가 온 것처럼 약간 뭐 뜨거운 거 먹으면 된 것처럼 약간 좀 어쩔 때 보면 좀 약간 좀 혀가 좀 마비가 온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뭔 소린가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딱 일어나니까, 예, 눈도 잘 안 감기고, 예, 눈도 잘 안 감기고, 또 뭐지 증세가? 눈도 잘 안 감기고, 벌리면 이제 입이 좀 약간 좀 옆으로 이제 약간 좀 이렇게 똑바로 벌려야 되는데 약간 좀 삐뚤하게 벌려진다든지 좀 약간 그 안면 근육 신경계에 좀 약간 마비가 온 거죠. 예, 오른쪽으로. 그래가지고 걱정이 너무 많이 되는 거야. 그렇잖아요. 하루아침에 사람이, 예, 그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게 미국에서는, 아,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예, 병원, 일반 병원으로 가야 하는 건지, 아니면은 한방병원에 가서 침을 맞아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제가 이제 뭐 우리 어렸을 적에 이제 보면은 뭐 찬 데서 자면, 예, 뭐 입 돌아간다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또 뭐 그럴 때 뭐 침 맞으러 가서 침 맞고 낫는다 뭐 그런 얘기가 들은 게 있어가지고, 그러면 침을 맞으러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그 미국에 있는 한방병원은 세 가지 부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미국 내에서 한의학을 공부를 하셔가지고 면허를 딴 한의사가 있고, 또 한 부류는 한국에서 한의학 공부를 하셔가지고 면허를 따신 분인데, 미국 와서 또 미국 면허를 또 받아가지고 또 한국에서 공부하신 의사인데 미국에서 이제 영업을 하시는 한의사가 있고, 그리고 또 한 케이스는 중국에서 오리지널 진짜 중국 그 한의를 공부하신 분인데 미국에서 또 한의사를 하시는 분이 있고, 이 세 가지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공부하시는 분보다는 어떻게 됐든 그래도 한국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좀 더 믿음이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는 또 한국 사람이니까 어디가 아프고 어떻게 아프고 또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정확하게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뭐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영어로 이제 얘기를 하기가 사실은 이렇게 좀 뭐 쉽지는 않잖아요. 정확하게 표현하기가. 그래서 지인 소개로 물어 물어 물어서 잘 하신다는 한의원을 갔다 왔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냥 어디라고 얘기는 못하고, 혹시라도 뭐 이 동네에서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드려서 알려드릴게요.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첫날 갔다 와가지고 뭐 좋다 잘한다 뭐 이런 거는 사실 말하기는 좀 모르겠습니다. 예, 좀 더 한 일주일 정도, 한 열흘 정도 계속 꾸준히 침을 맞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 맞아보고 나중에 이제 결과는 알려드릴게요. 예. 그런데 일단은 뭐 의사 선생님, 그러니까 한의사 선생님이 이제 하시는 말씀은 피로하고 스트레스성이니까 좀 푹 자고 푹 쉬는 것이 답이다. 그리고 그 일반 병원에 가도 이걸 치료를 받을 수 있는데, 근데 거의 뭐 그냥 뭐 항바이러스성 약하고, 뭐 진통소염제라든지 뭐 그런 약을 처방을 받는 거지, 특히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양약으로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뭐 없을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사실은 서양병원에 가서 일반 병원에 가가지고 양약도 먹으면서 한방으로 이제 침으로 또 시술도 받고, 그리고 뭐 조금 요게 좀 되면 한방 그 한약도 좀 다려가지고 한약도 좀 먹고 하면 되는데, 저희가 뭐 지금 뭐 아시다시피 지금 경기도 어렵고 미국 경기 침체가 지금 아주 심각하잖아요. 그런데 뭐 요즘에 뭐 이거 여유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침만, 일단은 약은 조금 보류하고 침만 일단 한 10번, 10번 정도 맞는 걸로 예약을 했어요. 그리고 한 번 맞는 것보다 여러 번, 10번씩 맞으면 좀 약간 좀 디스카운트 좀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10번 맞는 걸로 오늘 계약을 하고 지불 이제 돈을 지불하고 왔습니다. 예, 왔고 한 번 그 미국에서 한 번 침을 맞는데 드는 비용은 또 각각 그 한의원마다 조금씩 다 가격은 차이가 나겠지만, 예, 대체적으로 하루 한 번 침 맞는데 얼마 정도 드는지 아세요? 예, 한 번 침 맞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거진 80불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거진 95,000원, 한 10만원 돈 든다고 봅니다. 정말 비싸죠. 예, 하루 침 맞고 45분 동안 누워가지고 열 째고 왔는데, 예, 돈 10만원 날라가는 거예요. 예, 미국이 이렇게 그 의료 비용이 비쌉니다. 제가 예전에 뭐 스키장 가가지고 다쳐가지고 허리 아프고 이럴 때 한국 가가지고 침 맞으면 얼마지? 2만원? 3만원? 15,000원? 뭐 이 정도밖에 안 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예, 여기는 침 맞으러 가면 무조건 10만원입니다. 예, 약간 10만원 돈은 좀 안 되지만 한 9만 얼마 되지만 아무튼 10만원 돈 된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국이 이 의료 시스템이 미국이 이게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예, 비싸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첫날 와이프가 안면마비가 와가지고 병원 갔다 왔고요. 예, 걱정이 참 많습니다. 이럴 때 꼭 안 좋을 때 안 좋은 일이 겹쳐요. 잠을 또 잘 못 자고 센시티브 해가지고 불면증도 있고 이래가지고 잠을 많이 자고 푹 쉬고 스트레스 안 받고 해야 된다는데 그 한의사 선생님이 얘기하시기를. 근데 이제 뭐 잠이 불면증이 있지 요즘 같은 때 스트레스 안 받을 수가 있습니까? 그 또라이 아닌 이상 요즘에 스트레스 안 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있는데 어떻게 됐든 약 침을 일단 10번 맞아보면서 경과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정말 힘든데, 예, 와이프까지 이렇게 아프고 그러니까, 예, 정말 저도 많이 힘드네요. 그런데 같이 이겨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같이 이겨나가야 될 것 같고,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울리불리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도 열심히, 예, 하고, 우리 와이프, 또 제가 옆에서 병 간호 잘 하고, 예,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긴 영상인데, 예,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예, 정말 고맙습니다. 고마운데, 예, 조금 뭐 심적으로, 육체적으로, 심적으로, 예, 많이 조금 다운됐다고 합니까? 침체됐다고 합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아무튼 고맙습니다. 예, 힘내시고요. 예, 저도 힘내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내일 봐요. 바이바이. 네. 우리 와이프가 옆에서 우는데, 예, 좀 기분이 좀 그렇네요. 예. 죄송합니다. 화이팅!